뭐야? 버거 언제 샀어?
맨똥 방금 맨똥이를 둘러싼 삐에로들의 게임. <laughs>
<laughs> 매니저 고통받겠네. 안녕. <laughs>
맨똥이를 둘러싼 삐에로들의 게임입니다.
나가면 안 돼.
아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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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그래요.
전 단계로 갔어야지.
<laughs>
<laughs> 전 단계에 있는 맵으로 갔어야지. 그래야 돈도 받을 거 아니야. 하나마 너도 빨리 저거 카드로 와. 나라면 전 단계에 있는 미스터리 카드 가겠다.
<clears throat>
첫 바퀴 돌기 전에 돈 먹게.
<laughs> 미스터리 카드.
돈 안 받으려고?
잠깐 폭탄이래.
아니!
<laughs> 죽었다.
우리 다 죽은 건데요?
아, 우리 다 죽었다.
<laughs> 복수한다. 버거한테 복수한다.
예.
아니, 파남이는 무슨 죄야?
날아간다.
파남이 던지지도 못했어.
우, 떨어진다. <laughs> 붕앙. <laughs>